네, 여러분. 지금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지금 이 시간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? 유튜브, SNS, 카톡, 텔레비전, 아이돌 영상, 배틀그라운드, 롤, 오버워치 등등 이런 걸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 하지만 하는 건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것들을 하면서 마음 한가운데 나 공부해야 되는데 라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남은 시간 이제 몇 주도 안 남았습니다. 그런데 이 시간 여러분들이 지금 재밌는 것들을 하고 있으면 많이 행복합니까? 인생이 막 바뀝니까? 아닙니다. 수능 끝나고요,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. 지금 이 시간 남들 다 공부할 때, 그리고 어쨌든 11월에 어쨌든 여러분들 수능을 치러야 될 때 어차피 해야 되는 게 있다면요, 한번 열심히 끝까지 한번 달려보시는 게 어떨까요? 정말 이 남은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열심히 공부하신다면요, 여러분 인생이 바뀝니다. 정말이에요. 여기서 말하는 인생은요, 선생님이 단지 좋은 대학을 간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닙니다. 진짜 이 짧은 시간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무언가를 이뤄냈다, 조금이라도 올랐다, 내가 뭔가 후회 없이 시험을 쳐봤다 라는 그 경험을 하는 것만으로도요, 정말 여러분들 인생에 남은 몇십 년의 남은 인생에 정말 좋은 자양분이 될 겁니다. 수능 끝나고 마음껏 하셔도 아무도 뭘 안 합니다. 정말 이 시간 정말 열심히 한번 몇 주만 딱 달려보신다면요, 그게 대학이 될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 삶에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. 정말 살면서 그 어떤 것도 한번 끈질기게 열심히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나중에 어른이 되겠습니까? 한번 남은 딱 몇 주, 단 몇 주 끝까지 열심히 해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지금 당장 책을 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